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안 좋은 감정이 밀려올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엄습해 올 때마다 이 방송을 들어주세요. 인간의 뇌는 부정적 감정 그리고 부정적 기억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부정적 감정을 긍정의 감정보다 1.4배 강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부정적 기억을 긍정적 기억보다 무려 3배 오래 지속한다는 거예요. 오늘은 소리 내서 자기의 목소리로 따라하십시오. 인간의 뇌는 부정적 감정을 긍정 감정보다 몇 배? 1.4배 강하게 받아들이고 부정적 기억을 몇 배? 무려 3배 오래 기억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껴야죠. 어떤 경험을 많이 해야겠어요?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해야 되겠죠. 집에 가만히 있으면 좋은 감정 느낄 기회가 적어요. 그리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좋은 기억 저장할 기회가 적어요. 어떻게 해야겠어요? 자연으로 나가서 좀 걷고 바람도 쐬고 나무도 보고 내가 배울 게 많은 좋은 사람들을 만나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어때요? 좋은 감정 많이 느끼고 좋은 긍정적 기억을 우리가 더 많이 저장할 수 있겠죠. 우리 뇌는요, 감정이 실린 정보를 더 강렬하게 기억합니다. 좋은 감정이든 안 좋은 감정이든 감정이 개입된 기억을 더 많이 저장한다는 거죠. 그럼 어떤 감정이 실린 정보를 우리 뇌에 저장하고 싶으세요? 어떤 감정? 좋은 감정이죠. 그렇죠? 감정이 실린 정보를 우리 뇌에서도 편도체에 저장을 하는데요. 이 편도체는 장기 기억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감정이 실린 정보를 오래 저장할 수도 있고 좋은 감정이 실린 정보를 오래 저장할 수도 있는데 아까 얘기했어요. 부정적 감정이 실린 정보를 몇 배 오래 기억한다? 3배나 오래 기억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우리 뇌는요, 감정이 실린 정보를 오래 저장한다. 장기 저장하는 곳 편도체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공포, 무력감을 느낄 때 어때요? 편도체가 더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공포심을 느낄 때 그리고 무력감을 느낄 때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편도체가 더 활성화된다는 거예요. 공포를 느끼는 일, 그리고 무력감을 느끼는 일.
줄일 수 있으면 줄이면 좋고요. 어쩔 수 없이 이 감정을 느껴버렸다면 빨리 좋은 감정을 더 많이 느끼고 무기력에서 빨리 벗어나야만 장기 저장되는 일을 막을 수가 있겠죠. 우리 뇌는 감정이 실린 정보를 더 오래 기억한다. 그럼 최대한 좋은 감정 느끼기 위해서 노력하자. 여러분, 두 가지 감정이 굉장히 우리에게 해롭네요. 공포심, 무력감. 우리가 공포심을 느끼는 일은 그다지 많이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느끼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력감은 좀 자주 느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무력감이 들면 빨리 빠져나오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무력하고 무기력할 때 저도 오래 누워있고 싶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말 기를 쓰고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청소하거나 설거지하거나 밖으로 나가거나 몸을 움직이자. 자, 이 두 가지 기억이 나빠요. 이 두 가지 감정이 실린 기억이 우리의 뇌에 오래 저장되니까 안 좋아요. 공포심과 무력감을 느낄 때 무력감 빨리 떨치자. 공포심이 들었을 때도 좀 마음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사람, 또 종교가 있다면 기도하거나 찬송을 듣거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노래 또는 명상음악 이런 거 들으면 좋겠네. 내가 너무 힘들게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내가 너무 힘들게 내버려 두면 어디가 제일 빨리 고장나는 줄 아세요? 공감 능력이 제일 빨리 고장이 납니다. 공감 능력이 고장이 나면요, 남도 꼴 보기 싫어지고 나도 꼴 보기 싫어져요. 내가 내 마음도 공감이 안 되니까 내가 너무 미워요. 어휴, 바보 또 이랬어. 너는 언제 제대로 잘할 거야. 내가 나를 욕하게 되고요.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도 떨어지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꼴 보기 싫어집니다. 가족이 꼴 보기 싫어지고 미워지는 거죠. 직장 동료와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꼴 보기 싫어집니다. 너무 힘들면 뭐가 고장난다? 네, 공감 능력이 고장난다. 그래서 누구를 먼저 돌보자? 나를 먼저 돌보자. 지금 따라하고 있어요? 오늘은 따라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뇌가 완전한 습관으로 회로가 바뀌려면 최소 3주, 21일, 21일 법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3주 동안 이 방송을 매일 한 번 들으면 연습이 제대로 될 겁니다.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공유해도 좋겠습니다. 누굴 먼저 돌보자? 나를 먼저 돌보자. 아시겠죠? 내가 나를 돌보고 내가 나를 사랑해주는 것. 이걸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요, 자기자비라고 합니다. 우리는 자비심을 남에게 베풀어야 한다라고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진짜 자비심은요, 나에게 베풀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남에게도 자비심을 베풀 수 있습니다. 자, 뭐라고요? 자기자비.
나를 위로하고 공감하라. 따라하세요. 나를 위로하고 공감하라. 네. 내가 나를 위로해야 돼요. 내가 나를 공감해야 돼요. 그래야 성장하고 싶다는 성장 욕구가 생기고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자존감이 높아져야 뇌가 건강해져요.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뭘 실천하자? 자기 자비를 실천하자. 나를 위로하고 공감하자. 그래야 성장 욕구가 생기고 자존감이 높아진다. 그러면 뭐가 건강해진다고요? 뇌가 건강해진다고요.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뇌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실전 연습하는 겁니다. 나의 뇌 회로를 긍정으로 바꾸는 연습입니다. 그중에서 가장 쉬운 거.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나 스스로 할 수 있는 거. 제일 쉬운 게 언어 치유입니다. 우리 하루 종일 말하잖아요. 타인과 소통할 때 뭘 사용해요? 언어를 사용하잖아요. 말하는 대로 인생이 바뀐다. 제가 얼마나 많이 말하고 있습니까? 제가 대화 강의도 많이 하지요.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제 책에 이 실전 연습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손으로 다 썼습니다. 핵심만 전달해 드리려고. 언어 치유 오늘 제대로 한번 해보죠. 여러분, 자기 비하 잘하는 사람 있죠. 아우, 저 못해요. 아우, 저 못생겼어요. 아우, 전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겸손한 겁니까? 아닙니다. 자기 비하와 자기 비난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은요, 두 가지 병에 걸립니다. 남 탓하는 병. 자기 비하하는 사람은 남을 비하한다고 그랬어요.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내 인생 이렇게 된 거 다 너 때문이야. 아유, 내 팔자야. 내가 결혼을 잘못해서 이렇게 됐어. 내가 너를 낳고 나서 내 인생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내가 이 직장 들어오고 나서 정말 일이 다 꼬여. 이거 뭐예요? 다 남 탓이에요. 자, 남 탓하는 병, 그리고 자기 방어하는 병에 걸립니다. 자기 방어는 뭐예요? 무조건 날 방어하기 위해서 변명하고, 내가 뭐 실수한 건 아닐까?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 나 어떻게 변화해보지가 아니라 무조건 나 잘못 없어. 다 네 잘못이야. 나 그런 적 없어. 무조건 나를 방어하는 병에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두 가지를 안 해야 돼요. 자기 비하 안 해야 돼요. 자기 비난 안 해야 돼요. 알겠죠? 진짜 제대로 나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언어 치유 실전 연습할 거예요. 잘 따라오세요. 소리내어 발음하세요. 자, 이런 말 우리 잘해요. 아우, 내가 하는 일이 다 이렇지 뭐. 되는 일이 없네. 애들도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애들이 그 말 어디서 배웠을까요? 네, 부모님한테서 배운 거예요. 이거 자기 비난, 자기 비하예요. 말을 바꿀게요. 자, 언어를 긍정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하세요. 괜찮아. 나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 다음엔 잘할 거야. 이렇게 바꾸면 되죠. 그럴 때 우리 뇌의 회로가 바뀌는 거예요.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뀌는 거예요. 또 실전 연습할게요. 나는 쉴 자격이 없어. 더 달려야 해.
이건요, 제가요 한 40년을 저한테 했던 말이에요. 저는 진짜 1분 1초를 가만히 못 있어요. 사람들은 저한테 부지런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어느 순간 병들어 있었어요. 더 공부해야 돼. 더 달려야 돼. 더 열심히 해야 돼. 난 부족해. 너는 쉴 자격이 없어. 이거 뭐예요? 자기 비하, 자기 비난이죠. 매일 제가 저한테 했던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말을 바꿨어요. 긍정으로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나 참 많이 애썼다. 상미야 참 많이 애썼다. 고생했어. 조금만 더 힘내자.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하고 싶을 때는 자기 비하를 하지 말고 이렇게 긍정으로 말하세요. 나 참 많이 애썼다. 고생했어. 근데 조금만 더 힘내자. 이러면 어때요? 파이팅이 되잖아요. 자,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긍정으로 뇌 회로를 바꾸는 언어 치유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행복은요, 환경이 우리한테 선물로 던져주는 거예요. 우리 그런 줄 알았죠. 그래서 돈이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가족이 화목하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환경이 우리에게 100% 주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기쁨의 강도가 아니라 뭐다? 빈도다. 빈도가 뭐예요? 자주 느껴라 이 말입니다. 작은 행복을 자주 느끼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어떤 능력이에요? 발견하는 능력이에요. 행복할 일들이 도처에 깔려 있어도 정말 불행을 발견하는 고수들이 있어요. 같이 있으면 어때요? 아, 기 다 빨려요. 정말 건강도 나빠져요. 그쵸? 여러분 주변에 행복은 기쁨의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걸 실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주 작은 거에 엄청 크게 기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먼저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뇌를 가진 사람들이 내 주변에 다 옵니다. 같이 무리를 이뤄요. 그러면 와, 세상의 행복 천지라는 걸 알게 됩니다. 세상의 긍정 천지라는 걸 내 눈이 발견하게 됩니다. 행복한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은 뇌가 인식하고 느끼는 자극에 달려 있습니다. 환경이 나에게 주는 게 아니에요. 즉, 돈이 나에게 주는 게 아니고 사람이 나에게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행복한 감정, 부정적인 감정 전부 다 뭐라고요? 뇌가 인식하는, 뇌가 느끼는 자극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같은 자극을 받았을 때도 어떻게 느끼냐가 중요합니다. 천둥 번개가 쳐요. 천둥 번개가 칠 때 어머, 오늘 다 죽는 거 아니야! 공포심을 느낀다면 뇌는 부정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천둥 번개가 칠 때 어머, 오늘 영화 찍는 것 같아.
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뇌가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는 거죠. 행복한 감정, 부정적인 감정은 환경이 주는 게 아니에요. 뇌가 인식하는, 뇌가 느끼는 자극에 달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디 여행 좀 가려고 하면 꼭 비가 와요. 제가 독일만 가려고 하면 그날 비가 와요. 재수없게 내가 여행 가는 날 꼭 비가 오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뇌가 행복을 못 느껴요. 불행을 딱 느껴버리죠. 그런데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비 오는 날 여행이 운치 있지. 자, 그러면 우리 뇌는 바로 뭘 느껴요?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뇌는 행복이다, 불행이다, 편도체에 정보를 저장한다 그랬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느끼실 거예요? 똑같은 환경에 처해도 다르게 느끼면 행복해집니다. 내가 하는 말이 나의 뇌를 행복 또는 불행으로 가게 만듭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신 건 뇌 긍정 훈련, 언어 치유입니다. 저의 심리학 스승 빅터 프랭클은 이런 말을 했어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뭐가 있다? 공간이 있다. 자극받은 대로 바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음의 공간에서 행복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반드시 마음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아, 이걸 어떻게 행복한 쪽으로 선택해서 말할까 고민하자는 거예요. 오늘 이후에는 할 수 있겠죠. 훈련을 통해서 우리 뇌는 변합니다. 마음이 아파요. 뇌가 아픈 거예요. 마음이 너무 불행해요. 뇌가 불행한 거예요. 마음이 정말 괴로워요. 뇌가 괴로운 거예요. 뇌를 변화시키면 우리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마음의 실체는 뇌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자극에 행복을 느끼는 뇌로 저랑 같이 변해갑시다. 저랑 같이 계속 훈련해요. 작은 자극에 행복을 느끼는 뇌를 우리가 만듭시다. 여러분, 발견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행복을 발견하는 뇌를 만들자고요. 자극 아니고 작은 자극. 그쵸? 자, 그 다음이에요. 여러분, 자극과 반응 사이에 뭐가 있다고요? 예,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불행을 선택할지, 행복을 선택할지, 긍정을 선택할지 선택하셔야 돼요. 자, 그때 제일 좋은 게 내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누가 저에게 기분 나쁜 말을 했어요. 아, 기분 안 좋아졌어요. 감정이 나빠졌어요. 그럼 우리는 화내거나 짜증내거나 예, 그런 반응을 보이죠. 근데 공간이 있다니까요. 이 공간에서 제일 먼저 내 감정에 이름을 붙여보자고요. 안 좋은 감정이 밀려왔을 때는 그 감정을 이름으로, 단어로 말할 수 있다면 해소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기분 더러워. 아, 기분 나빠. 기분 안 좋아. 말 걸지 마.
여러분, 이건요, 그냥 두루뭉술 기분 안 좋아 부정적인 걸로 넘어가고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해소가 안 돼. 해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 감정에 이름을 붙여보라고요. 반응하기 전에 이 감정이 뭘까? 저랑 지금부터 감정에 이름 붙이는 거 한번 해봅시다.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었어요. 전화도 한 통 안 오고 가족도 없고 혼자 살고, 아, 정말 이 가슴이 답답하고 이 감정 뭐지? 내가 이 감정을 뭐라고 칭해야 될까? 아, 외로움이구나. 내 감정, 안 좋은 감정에 이름을 붙일 수 있으면 해소하기가 훨씬 쉽다 그랬어요. 아, 외로움이구나. 그럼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자, 우리 지금 긍정의 뇌로 가는 언어 치유하고 있죠? 아, 내가 지금 외로움을 느끼고 있구나. 내 감정을 바라보는 거예요. 인정하세요. 그래서 슬퍼가 아니라 말을 이렇게 해보세요. 아, 내가 지금 외로운 거구나. 외로워서 힘이 빠져 있었구나. 그런데 내가 늘 외로운 사람은 아니지. 지금 내가 외롭구나. 그러면 뭐 할까? 동네 한 바퀴 돌고 올까? 음악 들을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 볼까? 맛있는 거 먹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아, 내가 지금 외로운 거구나. 하지만 내가 늘 외로운 사람은 아니지. 외로움 벗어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전환하는 겁니다. 내가 자주 느끼는 감정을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매뉴얼 여기다 써요. 자, 아우, 기분이 안 좋아요. 아침부터 막 엄마한테 막 혼났어요. 내 이 감정이 뭐지? 생각해 보니까 아, 짜증이구나. 단어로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면 뭐 할 수 있다? 해소할 수 있다. 아, 요즘 짜증이 나한테 자주 찾아오네. 그리고 짜증하고 대화하세요. 아, 너 왜 짜증이 난 거야? 짜증! 오늘 나한테 또 왜 찾아온 거야? 내가 오늘 짜증이 좀 나긴 하지만 늘 짜증내는 사람은 아니지. 그러면 이 감정 해소하려면 뭐 하면 좋을까? 맞아. 노래 부르면 해소되지. 음악 크게 틀고 춤추면서 노래 한번 한다던가, 코로나 끝나면 코인 노래방 간다던가, 이렇게 말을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아우, 오늘 고객이 한 명 왔다 갔는데 어찌나 말도 안 되는 클레임을 걸던지 막 기분이 나빠졌어요. 이 감정이 뭐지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화난 거구나. 화라고 쓰세요. 자, 그러면 또 화랑 대화하세요. 아우, 내가 지금 화가 났네. 화. 너 오늘 또 나한테 강하게 찾아왔구나. 근데 내가 지금 화가 났지만 늘 화내는 사람은 아니지. 나는 화가 났을 때 이렇게 하면 잘 풀려. 또 매뉴얼 쓰세요. 화랑 대화하세요. 화, 너 오늘 나한테 너무 세게 왔다 너. 근데 너 좀 이따 가라. 오래 있지 마.
아침부터 막 안절부절 못하겠어요. 아, 내가 왜 이러지? 내 감정이 뭐지? 찾아보니까 불안이에요. 아, 내가 지금 불안한 거구나. 왜 불안할까? 아, 내가 해야 될 일을 미뤄놓고 계속 못하고 있어서 불안한 거구나. 그럼 불안이랑 또 대화하세요. 불안, 안녕. 너 또 나 찾아왔구나. 너 근데 너무 자주 찾아오는 거 아니니? 어릴 때부터 네가 날 너무 많이 찾아와서 나 되게 괴로운데 이제 좀 가끔 와. 이렇게 대화하세요. 그리고 내가 뭐 하면 불안이 좀 해소되지를 생각해 보세요. 저는 불안할 때 전화 거는 사람 몇 명 정해놨어요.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저를 위로하고 응원해주는 몇 명의 응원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뉴얼에 써놔요. 불안할 때는 누구누구누구에게 전화한다. 네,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편안해져. 그런 매뉴얼이 있어야 합니다. 네. 코로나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아, 요즘 수입도 너무 바닥이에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고 잠이 안 와요. 내 감정이 뭐지 생각해 보니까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 있었어요. 단어를 붙이면 뭐 할 수 있다? 해소할 수 있다. 아, 내가 지금 두려운 거구나. 두려움이랑 대화하세요. 두려움, 너 나에게 요즘 자주 오는구나. 그래, 코로나 이후에 나 많이 두려워졌어. 근데 있잖아. 두려움을 느낄 때 나는 공부하면 두려움이 좀 없어지더라. 미래에 코로나 끝난 이후에 저축하는 거니까. 그래서 네가 찾아오면 책 읽으면 너라는 감정 빨리 잊을 수 있더라. 나 책 읽으러 갈게. 두려움, 너 좀 이따 가라. 이렇게 대화하라고요. 자기가 자주 느끼는 감정을 이렇게 써보세요. 해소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를 만났는데 아유, 뭐 남편이 돈도 잘 번대. 그리고 뭐 이번에 또 집 샀대. 시부모님이 땅을 물려준대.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한 2시간 하고 왔더니 짜증이 나 죽겠어. 아휴, 씨. 다시는 안 만나. 아우, 더럽게 자랑하네 진짜. 아유, 정말. 자랑하는 게 그냥 입에 그냥 익었어. 근데 왜 내가 이러고 있지 생각해 보니까 내 감정, 아, 질투라는 걸 이름 붙일 수 있었어요. 그럼 또 질투랑 대화하세요. 질투, 아, 질투. 너는 내가 영순이만 만나고 오면 나 찾아오더라. 근데 나도 영순이보다 잘하는 게 있지. 영순이는 돈 많은 부자지만 나는 사람 부자잖아. 그러니까 질투, 너 영순이 만날 때 너무 따라오지 마. 그냥 영순이랑 재밌게 놀게. 질투, 너 좀 이제 빠져. 대화하라고요. 예. 질투날 때는요. 질투하고 미워하면 영원히 진다. 기억하세요. 영원히 지고 싶다면 질투하면 돼요. 근데 나 다른 면으로 쟤를 좀 능가하고 싶어. 공부하세요. 그리고 사람 재산 쌓으세요. 친구보다 성장하면 돼요. 아, 오늘 이 안 좋은 감정 왜 이러지 생각해 보니까 내가 공허하네. 뭔가 텅 빈 것 같구나. 공허함. 너 내가 나이 들수록 너무 나한테 자주 오더라. 나이 들수록 인생이 공허하죠. 여러분, 공허할 때는 뭔가 채워야 돼요. 채우는 거 식욕으로 채우지 마요. 살만 찌고 더 자존감만 떨어져요. 여러분, 공허할 때는 마음의 곳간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강의 듣고 공부하고 뭐든 닥치는 대로 읽고 유튜브에 좋은 강의 찾아서 들으세요. 반드시 성장하게 되고 내 마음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길이 반드시 보인다는 거죠. 오, 나 요즘 진짜 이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무기력해요. 자, 여러분, 우리 편도체에 장기 저장되는 거 두 개 뭐라 그랬어요? 공포심과 무기력. 무기력할 때, 아, 무기력 너 또 왔구나. 네가 찾아오면 나 예전에는 하루 종일 누워 있었지만 나 이제 벌떡 일어날 거야. 그래야 네가 가니까. 나 일어날 거야. 무기력 빨리 가. 나 나갈 거야. 운동화 신고 나가서 동네 한 바퀴 뛸 거야. 산책할 거야. 그리고 좋은 음악 들으면서 나무의 흔들림을 보고 단풍 오기 시작했나? 가을을 즐길 거야. 이렇게 하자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매일 들으면서 복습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뭐 하자고요? 네, 우리 뇌에 긍정의 기억을 자꾸 저장하자고요. 긍정의 감정을 자꾸 저장하자고요.